저는 서태경이라고 하고요. 회화랑 퍼포먼스를 주로 하는데 매체에 대한 어떤 겨-, 경계나 두려움을 가지고 있진 않고 그냥 그때그때마다 제가 네, 선택을 해서 하는 편이에요. 지금은 주로 페인팅이랑 퍼포먼스를 하고 있어요. 음. 저희가 살면서 약간 이해하기 힘든 걸 마주쳤을 때 들여다보게 되는 거는 내면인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외부에서 정말 많은 것들이 막 펼쳐지고 일어나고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뭐 배우고 공부를 하지만 사실 삶에서는 예측 불가능한 것들이 너무 많고 이해되지 않은 것들이 많이 일어났을 때 결국 거기에 반응하는 거는 개개인마다 다 다르잖아요. 내면의 어떤 뭐, 무언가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아, 이게 중요하다, 안을 들여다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림 그리는 행위 자체도 굉장히 육체를 이용한 행위고 계속 보고 시각 정보가 들어오고 뇌 시그널이 들어가고 또 손에 막 그 모든 움직임이나 이런 게 굉장히 육체적이라는 생각을 그림을 그리면서 많이 하게 됐어요. 제 몸이랑 떨어진 어떤 그 캔버스라는 물체가 이제 어떻게 막 계속 어떤 세계를 또 따로 만들어져 가고 있고 계속 또 아, 내 몸에서는 또 어떤 게 벌어지고 있지? 막 그런 그림이라는 대상이랑 저랑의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어 그러면 또 이, 여기에서는 뭘 어떻게 하지? 그림을 그리고 나면 그림이라는 대상이랑 저랑은 또 떨어지게 되니까 저는 또 그 공백을 참지를 못하는 거예요. 그러면 내 몸을 떠나지 않고 내가 표현할 수 있는 뭔가가 있- 있을까? 그거는 퍼포먼스는 그 순간 진짜 내 몸이랑 딱 붙어있는 무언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퍼포먼스를 작업을 또 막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외부를 보는 것도 내 몸속을 보는 것도 그림을 보는 것도 다 그러, 그렇게 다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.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단위, 감각 단위 내에서는 그림과 내가 분리가 돼 있고 또 타인과 분리가 돼 있고 하지만 사실 되게 그런 양자 단위나 이런 데서는 경계가 명료하지 않잖아요. 우리 속은 다 비어 있고 그래서 사실 경계가 없고 우리는 그냥 이 우주에서 다 어떤 양자 단위에서는 우린 다 하나인데 인간으로 태어나서 인식할 수 있는 이 시간에서 분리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.
천을 보면은 옷이 되지 못한 옷감들이어서 버려지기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어주고 싶다? 하나의 뭔가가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손바느질로 그냥 계속 그냥 엮다가 어, 뭐 옷이 되겠는데? 뭐 이거 쓸 수 있겠는데? 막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연결해주면 <laughs> 내가 의사는 아니지만 아 괜찮아 막 이어주고 수술해주는 느낌? 네, 기본적으로는 삶도 그렇고 예술도 그렇고 즐기는 거가 맞는 건 것 같아요. 내가 완벽히 이해하려고 하는 마음을 버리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해가 되기 쉬운 어떤 무언가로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떤 예술이라는 안에서 그 뭔가 표현을 하고 그 어떤 소통을 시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소통이 사실 우리가 실패로 돌아가더라도 그렇게 뭐 이게 뭐 이 시도 자체가 실패였다거나 그 그런 게 다시 이루어지지 않아야 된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, 우리는 그 뭔가 소통하려는 시도와 뭔가 이해되지 않아, 뭐 이해할 수 없어, 그리고 뭐 불쾌, 뭐 유쾌, 뭐 이 모든 감각들이 다 내가 어떤 걸 보고 어떤 리액션이 딱 들은다면은 자기 자신을 관찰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계기이기 때문에 그냥 삶, 아, 예술도 뭔가 어, 나 자신의 어떤 바라봤을 때 자기 내면에 일어나는 그런 풍경을 관찰하는 거를 즐기는 거가 첫 번째다. 그 다음에 뭔가 어, 나는 이렇게 느끼는데 뭐 이 작가는 어떤 의도를 했을까? 뭔가 그렇게 알아가면서 재미를 쌓아가면 훨씬 재밌게 예술을 감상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.